또 한 번 야구장이 뒤집혔습니다. 이게 진짜 영화야. 김혜성이 연장 12회, 모두가 지쳐있을 그 순간, 마치 기다렸다는 듯 타석에 등장하더니 첫 스윙에 그대로 담장을 넘겨버렸습니다. 2점짜리 초대형 홈런이 터지는 순간 오타니는 그대로 굳어버렸고 메이저리그 해설진조차 말을 잃었습니다. 미국 전역이 김혜성의 이름에 다시 한번 경악한 바로 그 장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2025년 6월 9일 세인트루이스 부시 스타디움은 미국 야구 팬들의 심장을 잠시 멈추게 만든 특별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LA 다저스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격돌했는데 겉보기에는 평범한 MLB 시즌 중의 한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 경기는 김혜성 선수에게, 그리고 어쩌면 천사군단 전체에게 있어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김혜성은 이날 경기에 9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그는 트리플 A에서 뛰던 신인이었습니다. 메이저리그의 대형 구장에서, 그것도 치열한 순위 싸움이 걸린 경기에서 그가 이처럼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김혜성의 첫 번째 타석은 다저스의 두 번째 공격 이닝에서 찾아왔습니다. 앞선 타자가 1점을 뽑아낸 상황, 두 명의 주자가 베이스에 나가 있었고 타석에는 김혜성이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김혜성은 시원한 스윙으로 우측 라인을 따라 날아가는 강력한 타구를 만들어냈고 이는 그의 MLB 첫 3루타, 즉 3루타가 되었습니다. 현지 중계진과 팬들은 물론 다저스 더그아웃 전체가 환호했습니다. 이 타구는 단순한 안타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기의 분위기를 뒤바꾸는 결정적 순간이었고 심리적으로 밀릴 뻔했던 다저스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김혜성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3루타는 단순한 행운이 아닌 철저한 준비와 흔들림 없는 마인드에서 나온 결과였습니다. 이날 경기 중 상대팀 코치진과 해설진조차 그의 타격 메커니즘과 배트 스피드, 그리고 수비에서의 움직임에 감탄을 연발했습니다. 현장의 기자들은 김혜성의 플레이를 두고 그의 몸놀림과 반응 속도는 신인이라기보다 베테랑 같다. 그는 단순한 깜짝 활약이 아닌 확실히 준비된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다저스의 팀 동료들은 이제 김혜성이 선발로 들어가는 게 당연한 분위기라며 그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경기 후 다저스의 전설적인 투수 클레이튼 커쇼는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김혜성의 플레이에는 단순한 신인의 패기뿐 아니라 상대와 맞서 싸우는 정신력이 담겨 있다고 말했습니다. 커쇼는 그는 두려움이 없다. 첫 3루타를 친 그 순간 그는 이미 이 리그에서 살아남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며 타석에서의 눈빛, 수비 시의 집중력, 모든 면에서 인상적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커쇼뿐만 아니라 다저스의 벤치 코치, 수석 스카우터들도 김혜성은 단순한 백업이나 잠깐 반짝할 선수가 아니다. 그는 미래의 주전 자리를 차지할 자질을 이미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경기 후 미국 스포츠 전문 채널 ESPN과 MLB 네트워크, 그리고 현지 언론들은 김혜성의 활약을 대서특필했습니다. 한 메이저리그 칼럼니스트는 김혜성은 오늘 단순히 경기의 흐름을 바꾼 것이 아니라 다저스 팬들에게 희망이 무엇인지를 상기시켜 주었다고 극찬했습니다. SNS상에서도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KBOMLB, #하이성킴, #다저즈퓨처라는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오르며 팬들은 이 선수 진짜다, 다저스의 새 황금 카드다 라며 열광했습니다. 한편 다저스 경기를 전담하는 스포츠넷라 중계진도 감탄했다. 김혜성이 타석에 들어서자 캐스터 스티븐 넬슨은 김혜성은 대부분 사람들의 기대를 넘어섰다 고 운을 떼자 해설가 오렐 허샤이저도 파워, 타구 속도, 홈런까지 정말 기대 이상이라고 맞장구쳤습니다. 김혜성이 3루타를 터뜨리자 허샤이저는 김혜성은 땅볼이나 라인드라이브를 치는 타자로 예상됐다. 갭파워를 보여주거나 담장을 넘기는 타격은 기대하지 않았지만 지금도 몸쪽 공을 정확하게 쳤다. 높은 커터를 파울이 되지 않게끔 라인 안으로 타구를 잘 보냈다고 설명했습니다. 4회 두 번째 타석에선 헛스윙 삼진을 당했다. 맥그리비와 5구 승부 끝에 바깥쪽 높은 시속 92.5마일, 148.9km, 포심 패스트볼에 배트가 헛돌았다. 하지만 2회 첫 타석 3루타의 잔상이 남은 듯 칭찬이 쭉 이어졌다. 허샤이저는 김혜성이 이곳에 오면서 처음에는 문화 충격이 있었을 것이고 이 팀에서 뛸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을 것이다. 스프링 트레이닝 때는 스윙을 바꾸라는 이야기도 들었다며 트리플 A에서 괜찮은 성적을 냈고 콜업 기회가 왔다. 여기저기 포지션을 옮겨 다니면서도 4할 타율을 치고 있다고 칭찬했습니다. 넬슨도 출장 기회가 꾸준한 것도 아니다. 계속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쉽지 않다고 거들었다.
1사 2루 찬스에서 김혜성이 삼진으로 물러나자 허샤이저는 이건 보기 드문 장면이다. 그는 득점권에서 13타수 8안타였다며 지금은 삼진을 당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에서 팀에 기여하고 있다. 고 치켜세웠습니다. 중견수 수비에서도 김혜성의 존재감이 돋보였습니다. 3회 말 세인트루이스 메이신 윈의 좌중간 워닝 트랙으로 날아간 장타성 타구를 빠르게 쫓아가 잡아냈습니다. 시속 97.2마일, 156.4km, 타구를 캐치한 뒤 속도를 이기지 못해 펜스에 부딪히면서 잠시 휘청였지만 부상은 아니었습니다. 장타를 막은 호수비에 투수 클레이튼 커쇼도 오른팔을 들어 고마움을 표했다. 넬슨은 김혜성이 펜스 근처에서 몸을 뻗어 타구를 잡아냈다. 정말 멋진 캐치였다. 센터에서 혜성 같은 수비를 보여줬다며 감탄했습니다. 2025년 6월 9일 세인트루이스에서의 한밤 경기 그날, 김혜성은 단순히 좋은 활약을 한 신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팀을 위기에서 구했고 팬들에게 희망을 주었으며 메이저리그 전체에 나는 준비되어 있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앞으로 다저스의 선발 라인업에서 김혜성의 이름을 보는 일이 점점 익숙해질 것입니다. 그는 단지 타격, 수비를 잘하는 선수를 넘어 팀의 중심을 이끌 준비가 된 진짜 선수입니다. 이제 김혜성의 다음 경기가 기다려지고 그가 어디까지 올라설 수 있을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메이저리그에서 김혜성 선수가 어떤 놀라운 경기를 펼쳤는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김혜성의 활약이 자랑스럽고 앞으로 그의 경기가 기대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김혜성 선수의 모든 활약, 그리고 메이저리그의 흥미진진한 소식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